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송현자라고 해요. 올해로 육십이 세가 됐네요. 이렇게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왔어요. 저 그냥 평범한 할머니예요. 남편은 자영업하고 성실하게 일해요. 저도 젊었을 땐 남편의 가게에서 돈 계산 같은 일을 도와주며 두 아이 키웠죠. 아들 하나, 딸 하나 있어요. 우리 아들 광수, 딸은 수연이에요. 둘 다 많이 컸어요. 광수는 마흔하나, 수현이는 서른여섯이죠. 둘 다 결혼도 했고 자기들 가족도 꾸리고 살아요. 저희 남편은 참 열심히 살았어요. 새벽같이 나가서 늦게 들어오는 일이 많았어요. 성실하게 가정을 위해 일하는 사람이라서요. 저는 집에서 아이들 돌보는 게 주된 일이었죠. 광수는 어릴 때부터 똑똑하고 착했어요. 공부도 잘하고 운동도 잘해서 학교에서 인기 많았죠. 수연이는 좀 더 활발하고 친구들하고 노는 거 좋아하고 밝은 아이였어요. 오빠하고는 다르게 덜렁거리는 면도 있어서 가끔 잔소리도 듣고 그랬지만 우리 집에 웃음이 끊이지 않게 해줬어요. 아이들 잘 키워서 결혼시키고 나니까 이제는 저도 좀 편히 살아보려나 싶었어요. 그래서 아들 집 근처로 이사 왔죠. 손주들도 자주 보고 아들 내외랑도 더 가까이 지내고 싶어서요. 처음엔 참 좋았어요. 매일 아침 아들네 집에 가서 손주들이랑 놀고 며느리랑 이야기하고 그런 게 참 좋았거든요. 손주들이 할머니를 보고 웃을 때마다 마음이 참 따뜻해졌어요. 그동안 고생한 게 다 사라지는 기분이었죠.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불편한 게 생기더라고요. 어느 날 아침인가 내가 평소처럼 아들 집에 가서 부엌일 도와주려고 했어요. 내가 도와줄게. 그러면서 부엌으로 들어갔는데 며느리가 갑자기 그러는 거예요.
어머님, 제가 알아서 할게요. 어머님은 좀 쉬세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내가 도와주는 게 오히려 부담이 될 수도 있겠구나 싶었어요. 그때부터 조금씩 며느리랑 어색해졌어요.
손주가 과자 달라고 할 때도 그냥 주면 되지 뭐가 문제겠냐 싶었죠. 근데 며느리가 그러더군요. 어머님, 간식은 정해진 시간에만 주기로 했잖아요. 그 말을 들으니 내가 뭘 잘못한 건가 싶었어요. 이런 일들이 쌓이다 보니 점점 며느리랑 말하기가 어려워졌어요. 예전에는 서로 웃으면서 이야기하곤 했는데 이제는 제가 뭐라고 말해도 며느리가 어떻게 생각할지 걱정이 되더라고요. 아들도 그런 걸 느꼈는지 어느 날 저한테 그러더군요.
어머니, 우리 집에 너무 자주 오시는 것 같아요. 복지관이나 다른 데 가보시는 게 어때요?
그 말을 듣는데 마음이 왜 이리 서운한지요. 내가 이렇게 필요 없는 사람이 됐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 후로는 아들 집에 가는 걸 줄였죠. 집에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니까 티비만 보게 되고 시간이 참 안 가더라고요. 마음이 편하지는 않았어요. 그래도 아들네 집에는 이제 가지 않으려고 맘먹고 있었어요. 그러던 중 어느 날 아들에게서 또 전화가 왔어요. 중요한 약속이 있다며 손주 민수를 봐달라는 거였죠. 그날도 아들 집에 갔는데 비밀번호가 바뀌어서 문이 열리지 않더라고요. 몇 번이나 다시 눌러봤는데 문이 계속 잠겨 있었어요. 아들도 며느리도 전화를 몇 번을 해도 받지 않더라고요. 손주를 안고 어찌할 바를 모르다가 결국 놀이터로 나갔어요. 놀이터에 도착했을 때 날씨가 참 쓸쓸했어요. 가을이었는데도 한겨울보다 더 추운 거 있죠. 날씨가 아니라 제 맘이 추운 거였어요. 그런데 그 이유를 정확하게 모르겠더라고요. 눈물이 왈칵 나올 것 같았어요. 바람이 나뭇잎 사이로 휙휙 불어갈 때마다 제 가슴이 다 시려웠어요. 나무에서 떨어지는 낙엽들이 이리저리 바람에 날리는데 그게 마치 제 마음속처럼 어지럽게 느껴졌어요. 낙엽이 땅에 떨어질 때마다 저도 모르게 한숨이 나왔어요. 민수를 그네에 태워주면서도 마음 한구석이 텅 빈 것 같았어요. 손주는 신나게 웃으면서 그네를 타고 있었지만 저는 그 웃음소리도 제대로 들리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바람이 얼굴을 스치고 지나갈 때마다 차가운 공기가 제 속을 다 얼게 하는 것 같았어요.
코끝이 시리고 손가락이 얼얼했어요. 하늘은 잿빛으로 흐렸고 놀이터에는 다른 사람도 보이지 않았어요. 평소 같으면 아이들이 놀러 나올 법한 시간인데 그날은 어쩐지 아무도 없더라고요. 그 적막함이 마치 제 마음처럼 느껴졌어요. 이제는 정말 아들네 집에 가지 말아야겠다 결심했어요. 집에 와 한참을 이 생각 저 생각하게 되었어요. 집에만 있으니 외로움도 더 커졌죠. 정말 내가 이사 온 게 잘한 걸까 싶더라고요. 남편은 여전히 바쁘게 일하고 있었고 나도 뭔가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다시 밖으로 나가 무작정 걸었어요. 가을인데 왜 이렇게 바람이 부는지 스산한 거리엔 낙엽이 이리 저리 굴러다니는데 꼭 제 신세 같더라고요. 그리고도 한참을 걷고 또 걸었어요. 여기가 어디인지도 모르겠고 그러다가 한 공원에 잠시 앉아 쉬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갑자기 바람이 세차게 불어와 낙엽들이 사방으로 흩어졌어요. 그 차가운 바람 속에서 저는 오히려 따뜻한 결심을 하게 됐어요. 이제는 저도 제 삶을 좀 살아야겠다고요. 이제는 나도 나만의 삶을 찾아야겠다고. 더는 이렇게 외롭게 지내면 안 되겠다고요. 점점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니 뭔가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뭘 할 수 있을까요? 처음엔 막막했어요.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몰랐거든요. 그러다가 여성인력개발센터라는 곳을 알게 됐어요. 거기서 산모도우미 과정을 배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나도 할 수 있을까 하는 걱정도 있었지만 새로운 걸 배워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센터에 가서 상담도 받고 등록도 했어요. 마음 한구석에 설렘도 있더라고요. 강의를 듣는 동안 참 신기했어요. 요즘에는 산모들 돌보는 것도 체계적으로 배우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더라고요. 아기 돌보는 법, 산모의 건강관리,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배웠어요. 처음에는 어렵기도 했지만 강사 선생님이 친절하게 가르쳐 주셔서 하나씩 이해가 되더라고요.
시간이 지나면서 자신감도 생겼어요. 아, 나도 이 일을 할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죠. 산모 도우미가 되면 내가 일할 스케줄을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보통 이 주에 한 번 모집하고 십사 일 일하는데 그 기간이 끝나면 잠시 쉬었다가 다시 일할 수도 있고 내 몸 상태에 맞춰 일할 수 있는 게 참 마음에 들었어요. 부담 없이 일을 시작할 수 있겠다 싶었어요. 처음 일을 시작할 때는 좀 떨리기도 했어요. 아기를 잘 돌볼 수 있을까? 산모가 나를 마음에 들어 할까? 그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맴돌았죠. 하지만 첫 산모와 아기를 만났을 때 제 마음속에 걱정이 사라졌어요. 새로 아기를 낳은 산모를 보니 예전에 제가 생각나더라고요. 힘들고 지친 모습, 아기를 바라보는 눈빛, 그런 것들이 다 옛날 저를 보는 것 같았어요. 산모가 저를 보고 어머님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아기 키우는 게 이렇게 힘들 줄 몰랐어요. 라고 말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는데 왜 이렇게 마음이 따뜻해지던지요. 아이고, 괜찮아요. 누구나 처음엔 힘들어요. 저도 그랬거든요. 그렇게 산모를 위로해주고 아기를 품에 안았어요. 작은 아기가 제 손에서 꼼지락거리는 느낌이 얼마나 따뜻하던지요. 그 작은 생명이 제게 기대는 걸 느낄 때마다 제 마음도 덩달아 따뜻해졌어요. 아기를 돌보는 동안 산모와 이런저런 이야기도 나눴어요. 아기 이유식은 어떻게 만드는지, 밤에 아기가 자꾸 울 때는 어떻게 달래야 하는지 그런 실용적인 이야기부터 시작해서 산모가 느끼는 고민과 불안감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나눴어요. 산모가 저한테 어머님, 이렇게 얘기하니까 마음이 좀 편해져요. 저 혼자만 이런 줄 알았는데 다들 그렇다고 하니 힘이 나요. 라고 말했어요. 그 말을 들으니 내가 여기서 하는 일이 정말 의미가 있구나 싶었죠. 매일 아침 산모 집에 가서 아기와 산모를 돌보는 시간이 저한테는 큰 힘이 됐어요. 아기들을 돌볼 때면 그 작고 여린 존재가 제게 기대는 걸 느끼면서 제 마음이 얼마나 따뜻해졌는지 몰라요. 아기들이 저를 보고 웃을 때마다 세상 모든 근심이 다 사라지는 것 같았어요.
산모들도 저를 믿고 여러 가지를 의논해오니 제가 정말 필요한 존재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일을 하면서 에너지를 많이 받았어요. 아기를 돌보는 일이 육체적으로는 힘들지 몰라도 마음의 기쁨이 더 크더라고요. 아기가 잘 자라서 엄마 품에 안겨서 웃고 있는 모습을 볼 때마다 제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아, 내가 잘하고 있구나. 이게 내가 할 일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죠. 산모도우미 일을 하면서 저는 다시 삶의 의미를 찾게 됐어요. 집에서 티비만 보며 지내던 제가 이제는 아기들과 산모를 돌보며 하루하루를 의미 있게 보내고 있어요. 새로운 생명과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제 마음도 점점 더 건강해지고 활기차게 변해가는 걸 느꼈어요. 이 일이 저에게 주는 기쁨과 보람은 정말 말로 다 할 수 없을 만큼 큽니다. 산모도우미 일을 하면서 얻는 에너지는 그냥 일에서 오는 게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의 따뜻함에서 오는 것 같아요. 산모들과 아기들이 저에게 기대고 저도 그들에게 마음을 나누면서 우리는 서로에게 힘이 되는 존재가 되는 거죠. 이렇게 서로에게 힘이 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기쁨인지 몰라요. 저는 이제 산모도우미로 일하면서 제 인생을 새롭게 살고 있어요. 매일 아기들을 보고 산모들과 이야기 나누면서 제 마음속에 새로운 기쁨이 자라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그림 그리는 것도 시작했어요. 이건 참 재미있게 시작됐어요. 처음 산모도우미 교육받을 때 만난 수키라는 친구가 있어요. 수키랑 저는 동갑이라 그런지 금방 친해졌어요. 같이 교육을 받으면서 자연스럽게 이야기도 많이 나누고 서로에게 의지가 됐죠. 수키도 저처럼 자식들 다 키워놓고 이제 뭔가 새로운 걸 해보고 싶어 했거든요. 그래서 산모도우미로 일을 시작한 것도 비슷했어요. 어느 날 산모도우미 재교육 받으러 센터에 갔는데 거기서 수키를 만난 거예요. 반갑게 인사 나누고 이야기를 하다 보니 수키가 이상한 둥근 통 같은 걸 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그거 뭐야? 그랬더니 수키가 웃으면서 그러더군요. 이거? 이거 그림통이야. 그림 그린 거 구겨지지 않게 넣어 다니는 거지.
나 요즘 수채화 그리는 거 배우고 있거든. 이 센터에서 배우기 시작했어. 그 말을 듣는데 괜히 마음이 설렜어요. 나도 그림 그리고 싶은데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마침 숙희가 그러는 거예요. 너도 같이 해볼래? 우리 나이 들어서 뭐 할 것도 없는데 이참에 같이 배워보자. 그 말을 듣고 나니까 갑자기 용기가 생기더라고요. 사실 저도 어릴 때부터 그림 그리는 걸 좋아했거든요. 하지만 뭐 집이 가난해서 그림은커녕 먹고 사는 것도 빠듯했으니 엄두도 못 냈죠. 학교에서도 미술 시간에 그림 그릴 때마다 참 좋았는데 그걸 제대로 배워볼 생각은 해본 적이 없었어요. 그런데 숙희가 그렇게 말하니까 마음이 흔들리더라고요. 한번 해볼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숙희의 제안이 정말 반가웠어요. 이제라도 해볼 수 있겠다 싶었죠. 그렇게 숙희랑 같이 수채화 그리기를 배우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붓을 잡는 것도 서툴렀고 물감을 어떻게 쓰는지도 몰랐어요. 하지만 하나하나 배워가면서 점점 재미를 느꼈어요. 물감이 물에 번지는 모습이 참 예쁘더라고요. 마치 내 마음속에 있는 것들이 물감처럼 풀어져 나가는 것 같았어요. 마음이 복잡할 때 그림을 그리면 그게 다 풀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림 그리기를 하면서 새로운 친구들도 많이 사귀게 됐어요. 숙희랑 저랑 같은 반에 있는 사람들이랑 친해져서 이제는 다 같이 모여서 그림도 그리고 수다도 떨고 그래요. 그림 그리는 친구들이랑 여행을 가면 좋은 곳 찾아다니면서 그림 그리고 맛있는 것도 먹고 그래요. 풍경 좋은 데 가서 그림 그릴 때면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도 모르겠어요. 아침부터 해 질 때까지 그림 그리고 있으면 하루가 금방 지나가요. 그런 날들은 정말 행복해요. 멋진 자연을 보면서 그걸 그림으로 그려내는 게 참 좋거든요. 그림을 그리고 있으면 제 마음속 걱정도 다 사라지고 그저 지금 이 순간이 행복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제는 그림 실력이 많이 늘어서 마치 작가처럼 한 폭의 그림을 완성할 때마다 뿌듯해요. 요즘은 제 그림이 인정을 받아서 전문대학교를 졸업한 작가들과 비슷한 가격을 받을 정도로 되었어요. 그럴 때마다 아, 나도 이제 작가라고 할 수 있겠구나 싶어서 가슴이 벅차요. 게다가 친구들이랑 함께 전시회도 열고 있어요. 우리 작품들을 전시해 놓고 사람들이 와서 감상하는 걸 보면 참 기분이 좋아요. 사람들이 제 그림 앞에서 발길을 멈추고 감탄할 때면 그때의 보람은 이루 말할 수 없죠. 그저 취미로 시작했던 일이 이렇게까지 발전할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이제 제 그림들이 전시회에서 팔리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저한테 그림을 주문하기도 해요. 그런 순간마다 참 뿌듯하고 제 인생이 얼마나 풍요로워졌는지 느껴요. 그림을 그리면서 새로운 삶을 찾은 것 같아요. 제 마음속에 행복이 차오르고 매일매일이 감사해요. 이제는 아들 내외가 아무리 뭘 부탁해도 제가 바빠서 못 해줄 때가 많아요. 엄마, 이번 주말에 민수 좀 봐줄 수 있어요? 그러면 제가 그러죠. 아이고, 미안하다. 엄마, 이번 주는 친구들이랑 여행 가야 해. 다음에 보자. 그러면 아들 내외도 더 이상 제가 당연히 봐줄 거라고 생각하지 않더라고요. 오히려 서로 거리를 두고 필요한 때만 도와주니까 사이가 더 좋아졌어요. 그림 그리기를 시작한 이후로 제 삶이 정말 많이 달라졌어요. 한 달에 삼 주 정도는 산모도우미로 일하고 나머지 시간은 그림 그리면서 보내고 있어요. 이렇게 제 삶을 채워가면서 나이가 들어도 새로운 걸 해보는 게 얼마나 좋은지 알게 됐어요. 남편도 저를 응원해주고 제 새로운 도전에 대해 자랑스러워하고 있어요. 남편은 여전히 자영업하면서 열심히 일하고 있고 저도 저만의 삶을 즐기고 있어요. 이렇게 자식들과 거리를 두고 나니 서로를 이해하는 시간도 생기더군요. 아들과 며느리도 제 마음을 조금씩 이해하기 시작했고 저도 그들의 입장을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이제는 서로의 사생활을 존중하면서 각자의 삶을 존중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어요.
여러분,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자식들과 갈등을 겪을 수도 있고 외로움도 느낄 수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서로의 사생활을 존중하고 적절한 거리를 두는 거예요. 부모라고 해서 모든 걸 이해하고 받아들여야 하는 건 아니에요. 우리도 우리 나름의 삶이 있고 우리 나름의 행복이 있어요. 자식들에게는 자식들의 삶이 있듯이요. 여러분도 새로운 도전을 해보세요. 나이 들었다고 모든 걸 포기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게 새로운 일이든 취미이든 상관없어요. 저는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돈벌이를 이제사 시작하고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취미를 시작하고 오히려 행복해졌답니다. 새로운 인생을 다시 사는 기분이에요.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